이번에는 림 정렬합니다. 한 사, 오 년 동안 타다 보니까 림이 좀 흔들리고 있어요. 좌우로 흔들리는 거죠. 한번 돌려보면은, 예, 보면은 이 좌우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출력 손실도 있고 우선 보기도 안 좋고 궁둥이가 좀 흔들리겠죠. 달리면은. 예, 좀 안전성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 휠 정렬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 샵 웬만한 데서는 전기 자전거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전기 자전거는 이, 이 폭이 넓습니다. 이 모다 때문에. 무슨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스탠드를 만들었습니다. 예. 만든 것이 이것입니다. 이거를 그 제작 후기도 따로 그 올려놨어요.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실제로 이걸 장착을 해가지고 림 정렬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림이 예를 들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오래되면은 그렇게 됩니다. 자전거를 오래 타면은 이 충격에 의해서 스포크가 장력이 변하게 되죠. 스포크, 이 자전거 살이죠. 이 정력이 변하게 되는데 그 자전거 살이 변하게 됨으로써 어, 이제 그 좌우로 어, 당기는 힘이 변해서 예, 좌우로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잡는 방법은 사실은 기술적으로는 간단해요. 물론 상당한 노하우가 있어야죠. 이 스포크가 달려있는 거 보면은 가운데는 일렬로 림에 붙어 있으면서 그걸 한, 하나 걸러 교차로 한쪽은 왼쪽에 한쪽은 오른쪽에 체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거 쟁김, 당겨서 이게, 이 장력을 당기는 힘을 크게 해주면은 이 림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 왼쪽으로 당겨주면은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스포크를 조금씩 조정을 해서 이 장력을 조금씩 늘려주는 겁니다. 근데 언뜻 생각해 보면은 장력을 늘리나 또 뭐 반대쪽을 줄이나 교정되는 건 똑같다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장력이 늘어나는 경우가 늘어나는 경우는 없어요. 타던 자전거에서 뭐 하는 얘기입니다. 타던 자전거에서는 가면 갈수록 장력이 줄어들어요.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원래 있던 장력에서 이게 충격에 의해서 오히려 이게 늘어납니다. 이게 스포크가. 그러니까 결국은 장력이 부족해서 휘틀어진다고요. 결국은 이제 림을 바로 잡는다는 얘기는 이 스포크의 장력을 조절하게 되고 이 장력을 늘리는 방향으로 조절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이 스포크가 그 림하고 붙어 있는 부분에 요, 요, 요거, 요게 그 니플입니다. 니플. 우리가 보고 니플이라고 그러는데 이 니플이 원리는요, 니플을 조이면은 이게 늘어나죠. 거꾸로. 니플을 풀어주면은 이게, 이게, 이게 조여지는 건데 그 원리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 나사가, 이 볼트가 스포크고 요 너트가, 이 너트가 니플입니다. 그러면 볼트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안으로 들어갈 것 아닙니까? 안으로 들어가죠. 근데 오른쪽으로 돌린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니플을 왼쪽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럼 결국 니플을 왼쪽으로 돌려주면은 이 스포크가 안으로 밀려 들어가서 결국은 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장력을 늘리려고 하면 무조건 니플을 왼쪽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으로 돌리면은 이게, 이게 쭉쭉쭉 들어가 가지고 이게, 에, 그 스포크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들어간 만큼 장력이 늘어나는 거죠. 근데 이, 이 스포크의 장력을 손댄다는 것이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이걸 잘못 손댔다가는 완전히 림이 정렬 흐트러져 가지고 이, 이 개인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납니다. 림이 확 휘어진다든지 뭐 이러죠. 그래서 이건 아주 조금씩 해야 됩니다. 보통 이분의 일 바퀴, 바퀴로 따지면은 반 바퀴 또는 반의 반 바퀴, 사분의 일이죠. 이렇게 뭐 반의 반 바퀴 정도 조금씩 조금씩 조정하고, 그래서 휘어진 부분을 풀어주는 거죠. 휘어진 부분을 왼쪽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왼쪽으로 돌려서 휘어진 부분을 약간씩 풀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림의 장력이 늘어나서 이렇게 잡아집니다. 지금 그거를 지금부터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보통 그 스포크와 스포크 사이가 이 정도 사이가 되죠. 만약에 이 스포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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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휘어진 부분이, 휘어진 부분이 여기 요, 요, 요 부분이다. 그 요 부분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분의 일 양쪽을, 양쪽을 사분의 일 정도 이렇게 해줍니다. 조여줍니다. 예, 풀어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가운데다, 가운데가 스포크 사이에 가운데가 나왔다. 그럼 양쪽을 이분의 일씩 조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 예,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잘, 이게, 이게 흔들리면 안 되죠. 예, 잘 장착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휠, 예, 예, 한번 휠 정렬, 휘어진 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꼭 조여 가지고 닿는 부분을 심하게 하게 되면은 긁히게 됩니다. 물론 막 긁히지 않도록 예, 제작할 적에 상당히 끝부분을 둥그렇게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새끼리 부딪히니까 이, 예, 한마디로 기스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 소리도 나죠. 이 부분에서 가까워져 가지고 소리 나고, 또 이 부분에서는 상당히 멀어지고 닿네요. 이 상당히 이 부분 우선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 이 부분이 가장 많이 휘어졌어요. 소리 나죠? 이렇게 표시해 놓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표시한 부분이 고기만 지나가면은 가까워져 가지고 이 침에 닿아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왼쪽에서 당겨주는 겁니다. 위치를 잘 찾아야 되는 겁니다. 위치를.
됐습니다. 지금 표시한 부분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세 부분, 이, 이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골을 이분의 일 조이고 양쪽 골을 사분의 일로 조일 예정입니다. 스포크 렌치는요, 이제 이게 아주 간편한 거죠. 이 스포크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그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기가 맞는 것을 찾아야 돼요. 제 거는 이렇게 찾아보니까 십이 번이 맞습니다. 십이 번이요. 십이 번이요. 할 때마다 이게 자꾸 흔들려 가지고 끼기가 복잡해져요. 이렇게 그때마다 십이 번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십이 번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딱 꽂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휘어진 걸 확인하는 건요, 림과 침 사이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도 있지만은 봐죠. 봐가면서 소리로 또 확인합니다. 소리로. 예, 새가 스치면서 샥샥 소리가 나죠. 이 N, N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려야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분의 일 바퀴 돌려줍니다. 이 돌리다 보면요, 왼쪽 오른쪽 헷갈려요. 이게 푼다는 것이 조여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훨씬 덜해졌죠? 네, 사이도 좀 벌어졌고 여기서 소리가 나네요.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네, 예, 닿는 곳이 없습니다. 이쪽에서는. 근데 이걸 더 조여가지고 또 닿는 것을 찾을 수가 있는데 이전에는 반대쪽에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한쪽으로만 정렬이 돼버리면 휠 자체가 오른쪽으로 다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휠이 가운데로 있게 하려면은 왼쪽으로 오는 겁니다. 휠, 휠이 흐트러진 경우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좌우로 흔들리는 경우가 있고 위아래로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잡는 게 훨씬 힘들죠. 그래서 위아래로 흔들리는 경우는 아주 크게 bounding 해가지고 사고가 났을 적에 그런 일이 생기죠. 휠이 찌그러진 경우죠. 좌우로 되는 경우는 이렇게 이제 사용간의 장력에 의해서 좌측 또는 우측으로 휘어지게 되는데, 이 경우는 타이어를 꽂고 해도 괜찮습니다. 타이어를 꽂은 상태에서 타이어를 떼지 않고, 사실 타이어를 떼고 보면 일이 커지죠. 타이어를 꽂은 상태에서 그냥 해도 좌우는 잡아집니다. 다만 위아래로 잡을 적에는 이건 뭐 상당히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타이어를 뽑아야 된다. 타이어를 떼고 나서 림만 가지고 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N쪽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쭉 돌려보면은 이 부분에 가까워지면서 이 부분에 소리가 나고 있어요. 요 스포크와 요 스포크와 요 스포크 사이입니다. 여기 보면은 예, 이 가운데에서 소리가 나죠. 그 양쪽 소리가 줄어듭니다. 그럼 이쪽을, 이쪽에 지금 저쪽으로 나간 것 아닙니까? 이쪽으로 여기서, 어, 요거를 이쪽 스포크에서 당겨주는 겁니다. 자, 조, 조절해 보겠습니다. 예, 가운데를 이분의 일 바퀴, 반 바퀴 돌려줍니다. 양쪽을 사분의 일 바퀴 돌려줍니다. 예, 소리 안 나죠? 아, 요거 좀 나네요. 가운데 소리 납니다. 네, 소리 나죠? 잡아졌습니다. 이제 오른쪽을 다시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을 최대한도로 림에 가깝게 침을 뺍니다. 네, 이 부분에서 닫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요, 처음에 조정한 부분입니다. 네, 덜 조정했다는 얘기입니다. 더 풀어줘야 됩니다. 처음에 조정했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반 바퀴 정도 풀어주겠습니다.
네, 조정이 됐습니다. 예, 지금 바퀴를 돌려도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네요. 다시 반대쪽을 미세 조정합니다. 아, 이 부분이 닿는데요. 이 부분도 아까 조정했던 부분입니다. 덜 조정한 거죠. 다시 합니다. 소리 나죠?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는 부분을 표시해 놔야 다음번에 그 부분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이 부분도 됐네요. 네, 왼쪽에서는 안 닿네요. 오른쪽을 다시 한번 미세 조정합니다. 왼쪽은 좀 풀어줘야 되겠죠. 아, 이 부분에서 이거는 아까 조정했던 부분이에요. 아, 예, 이거 조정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더, 어, 조금 더 조여줘야 돼요.
네, 예, 오른쪽도 조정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하네요. 됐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